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무려 한 달 만에 돌아온, 정말 짧은 시간 만에 돌아온 겟레디 with me 시간인데요. 오늘 제가 PT 받고 와서 지금 5시 반이에요. 근데 원래 요즘에는 해가 좀 늦게 져가지고 5시 반도 밝은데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구름에 해가 다 가리고 엄청 날씨가 어두침침한 날씨여가지고 좀 밝지가 않아서 그게 좀 아쉽지만 제가 또 금방 나가야 되기 때문에 겟레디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달에 올린 겟레디가 엄청 반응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 아저씨 번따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늘도 좀 풀썰이 있어서 제가 카메라를 킨 거거든요. 일단 선크림 바르겠습니다. 다이브인 watery moisture 선크림. 토리든 제품이고 완전 촉촉한 제형이어가지고 아, 너무 많이 짰다. 아, 쉣. 이거 바르면 좋아요. 제가 이제 완전 태닝걸이 되었기 때문에 전 여기서 더 타고 싶은데 이제 또 곧 가을이고 막 이래가지고 애매해진 것 같거든요. 태닝샵도 지금 자주 못 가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여기서 더 까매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더 까매지고 싶은 톡톡톡톡. 오늘 하체했더니 굉장히 피곤해졌거든요. 잠을 한 10시간 잤는데도 하체하면은 진짜 몸이 녹초가 돼요, 녹초. 제가 벌써 PT를 다닌 지 한 2개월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지금 딱 오늘 회차를 보니까 15회차를 했더라고요. 제가 30회를 끊었는데 벌써 반이 지났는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운동 효과는 그냥 좀 더 무게를 점점점 잘 칠 수 있게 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제가 저번에 겟레디 때는 이 제품을 썼었잖아요. 태닝 컬러로 6호 아몬드를 썼었는데 이게 좀 별로 어둡지가 않아서 또 하나 장만을 한 게 있어요. 이거 처음 보시죠? 이 브랜드. 로세앙이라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태닝인들 사이에서 가성비 쿠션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쿠팡에서 10,000원밖에 안 해요, 이 쿠션이. 근데 제품력이 진짜 너무 안 좋아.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얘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해서 이거 얼마 안 썼는데 못 쓰겠는 거예요. 제가 사실 피부에 무슨 막 잡티가 있어서 커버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 이런 붉은기조차 커버가 안 돼요. 색깔이 어두운데. 그래서 이거는 바로 쓰레기통에 직행하려고 <laughs> 하고 있고 이거는 다 썼고 이거는 진짜 도저히 못 쓰겠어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태닝 쿠션 유목민. 짠! 요거는 이 원래 쓰던 거랑 같은 라인인데 이게 더 어두운 컬러거든요? 요거는 너무 촉촉하니 제 피부에 잘 맞아서 잘 썼어가지고 아 그럼 차라리 이거에 좀 어두운 걸 사보자 해서 쿠팡으로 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아직 안 깠는데 이거는 아몬드 컬러고 요거는 딥 엠버라는 컬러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시험해보려고요. 근데 이것도 알아보니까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엄청 누렇게 뜬다 뭐 이런 말이 있었나? 태닝만 해서 진짜 끝이 아닌 느낌이거든요. 화장품 다 사야지, 뭐 사야지, 돈이 그냥 돈이 다 나가. 이런 컬러고요.
이렇게 보면 색깔이 좀 괜찮다. 그리고 이 퍼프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오, 오호. 여기다가 이렇게 착착착착착 먹여서. 오! 저 엄청 소량으로 펴바르거든요? 헉! 이거 엄청 어둡다. 대박! 그리고 이게 얇게 잘 펴발라지고 엄청 촉촉하고 뜨는 것도 없고. 헉! 아, 근데 이게 좀 <laughs> 노란기가 세긴 하거든요? 약간 황토빛. 이거 보세요. 괜찮은 건가? 와, 이거 너무 심한데? 이게 그냥 황토방 그 자체, 그 황토방 벽돌색 있죠? 딱 그 색이에요. 헉! 나 약간... 아, 이거 좀 심한데? 아, 이거 좀 빡센데? 황토방. 적응이 되면 좀 괜찮을까요? <laughs> 화장을 여기 맞춰서 해야 되나? 제품력은 진짜 좋아요. 아, 일단 화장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눈썹 대충. 아, 그리고 제가 그 저번에 겟레디에서 지하철 번따썰을 풀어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를 영상을 올리고 얼마 안 돼서 또 지하철 번따썰이 생겼어요. 저 평소에 <laughs> 진짜 막 번따 당하거나 막 말 걸거나 이렇지가 않거든요, 진짜로. 어렸을 때도 그랬고. 근데 왜 요즘에 갑자기 그러는지 진짜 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안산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었어요. 안산에서 4호선 타가지고 쭉 올라가야 됐었는데 한 1시간 정도? 근데 딱 탔을 때 제가 앉았고 또 앞좌석이었어요. <laughs> 남을 잘 안 보거든요. 관심도 없고. 근데 그 사람을 왜 기억했냐면 옷이 좀 튀는 색깔이었어요. 노란 색깔. 근데 사실 노란 색깔 옷을 잘 입진 않잖아요. 근데 엄청 쨍한 노란 색깔 티셔츠를 입어가지고 약간 시선이 강탈된 거지. 나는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그래서 그냥 한번 보고 말고 계속 드라마 보면서 가고 있었거든요. DP 봤었나? 아닌데? 뭐 어쨌든 넷플릭스 보면서 그 한 시간을 내내 핸드폰을 보면서 그 자리에 앉아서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릴 때가 된 거야. 그래서 내려야겠다 하고 내려서 출구 쪽으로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날도 남자친구를 <laughs> 만나러 가는 날이었어요. 남자친구가 한 3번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얼른 나가야지 하고 계단 다 올라가가지고 앞에 가고 있었는데 뒤에서 갑자기 쿵쾅쿵쾅 이렇게 막 헥헥대면서 누가 올라와서 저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툭 쳤나? 아니면은 저기 이랬나? <laughs> 저번에도 저기 이랬는데 제가 딱 뒤돌아봤는데 그 노란 티셔츠 남자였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제가 안산에서 탔을 때부터 같이 탔나 아니면 다음 정거장에 탔나 이래가지고 그 초반에 봤던 사람인데 서울 도착해가지고 어? 이 사람 아직도 있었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이 사람 안산에서 탔던 사람인데? <laughs> 아직까지 있었네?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내가 어? 네? 이러니까 뭔가 부끄러운지 말을 잘 못하시는 거예요. 막 아 그게 저기 너무 이런 말 하기 좀 약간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 막 이래요. 그래서 네? 이러고 <laughs> 또 속으로 팝콘인가? <laughs> 그분은 아저씨가 아니었어요. 20대 제 또래 같았거든요? 그래서 팝콘인가? 이 생각을 하고 사진 찍자는 건가? 팝콘이면은 사진 잘 찍어서 이렇게 해야지 하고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혹시 너무 매력적이어서 그런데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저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이번에는 아, 아니요 이렇게 안 하고 아, 저 남자친구 있어요 이래가지고 그분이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바로 또 계단을 호다다다닥 이렇게 내려가셨어요. 그래서 진짜 요즘 왜 이러지? 김영아 폼 미쳤다. 약간 <laughs> 속으로 이런 생각하고 아니 왜 갑자기 이런 일이 많아지는 걸까 막 생각하고 그러고 바로 아, 나가서 남자친구한테 빨리 알려줘야겠다. 바로 다다 나가가지고 오빠 나 방금도 누가 번호 물어봤어 이러면서 알려주고 막 이랬죠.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지하철 번따썰. 제가 뚜벅이다 보니까 지하철을 많이 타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그때 아저씨 번따썰 이후로 얼마 안 돼서 바로 그 일이 또 있어가지고 살짝 소름이 돋았더랬죠. 이 겹쳐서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경험이 너무 신기하고 평생 동안 그런 적이 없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가벼운 썰로 한번 남겨드리면 좋겠다 해가지고. 아, 화장을 아 진짜 어떡해. 나 쿠션 잘못 산 건가? 너무 황토방인가? 이거? 하이라이터. 사실 화장은 저번이랑 바뀐 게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가 달라진 게 없지만 그냥 수다 떨면서 근황 토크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안 했다! 자, 이거 이렇게 턱이랑 아, 얘기하다 까먹었어. 이미 다 여기 블러셔랑 막 하이라이터 해가지고 코랑 이런 데는 아예 못할 것 같고 턱 여기만 좀 조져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거 점찍기랑 점찍기 이렇게. 이거는 제가 알리에서 샀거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런 거 그냥 막 쓰기 좋은 듯. 애교살, 애교살. 사실 이거는 주근깨 그리는 용인데 제가 그냥 이렇게 활용하는 거거든요. 프레클 펜인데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아이라인도 그려보겠습니다. 토니모리 더 쇼킹 비건 라이너 슈퍼 픽싱 쇼킹 브라운. 와, 진짜 오랜만에 그린다. 아이라인 그리는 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보이시나요? 그려볼게요. 뭔가 차이가 있나? <laughs> 아이라인을 잘 안 그려버릇해가지고. 사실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다이어트를 어제 시작했는데 다이어트 영상도 찍고 있거든요. 브이로그도. 근데 오늘 좀 먹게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적인 예감이 들어가지고 먹으러 나갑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데이트를 하는 날이에요.
근데 데이트하면은 또 술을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은 좀 술을 먹을 것 같은데 좀 적당히 조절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피부가 너무 적응이 안 돼. 뷰러는 한쪽씩 하고 바로 마스카라 발라주고 여기 끝나면 여기 또 따로. 왜냐면 한 번에 뷰러를 찍고 한 번에 마스카라 하면은 나중에 마스카라 하는 쪽이 그 사이에도 좀 속눈썹 처져가지고 제가 어제 또 그걸 주문했거든요. 가닥 속눈썹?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그런 아이돌 속눈썹, 가닥 속눈썹 말고 약간 제가 옛날에 연장했던 것처럼 완전 미국 스타일의 빡센 가닥 속눈썹을 어제 주문을 했는데 붙였을 때 연장 느낌이 나더라고요. 제가 작년 11월에 연장을 했었었는데 그때 속눈썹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연장을 또 하고 싶은 생각이 들다가 갑자기 그걸 발견한 거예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그래서 그거 바로 주문을 해가지고 오면은 연장 느낌이 나는지 한번 시험해보려고요. 마스카라만 했을 때 이런 느낌. 제가 최근에 여름 돼가지고 회를 잘 자주 안 시켜 먹었거든요? 최근에 갑자기 회가 땡기는 거예요. 왜냐면 회만큼 클린한 안주가 진짜 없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더운데 회를 시켜 먹었었는데 그 다음날 바로 배탈이 나가지고 진짜 하루에 화장실을 6번, 7번을 갔거든요? 그게 살짝 그 회 때문인 것 같아서 먹으면 안 되나 했는데 오늘 또 땡겨가지고 <laughs> 제가 남자친구랑 자주 가는 사시미 파는 이자카야가 있는데 쬐끄만한 가게거든요? 거기를 아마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거 먹는 거는 이 영상의 다음 영상에 <laughs> 다이어트 식단 제가 그런 거 지금 진짜 열심히 찍고 있기 때문에 그 영상에서 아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고 입술만 바르면 끝이네. 제가 진짜 은근히 화장이 진짜 얼마 안 걸려요. 다이소에서 3,000원 주고 산 파우치. 여기에 다 들어가게끔 챙기고 있고 립은 이거 가져왔어요. 이거 제가 최근에 선물 받아가지고 써보는 립밤인데 개 좋아요, 여러분. 토코보. 제가 토코보를 토보코라고 하거든요. <laughs> 토코보에서 새로 나온 립밤인데 컬러 립밤이에요. 근데 제가 컬러 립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매트 타입이 따로 있고 글로시 타입이 따로 있어요. 진짜 개 귀엽죠? 근데 색깔도 개 이쁨. 초점아! 이런 약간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파우더 크림 립밤 로즈번 탄 장미? 제가 이런 색깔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말린 장미 플러스 브릭 벽돌 느낌. 이걸로 베이스를. 아, 완전 MLBB다. 보이는 색깔이랑은 좀 달라요. 이런 느낌. 그리고 또 가져온 게 이거 오드 타입의 562번 우리라는 컬러거든요. 이것도 이거랑 비슷한 이런 말린 장미 MLBB 컬러인데 이것도 살짝 그 블러 매트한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 이거를 이렇게 거의 비슷하네. 근데 이게 조금 더 밝다. 이게 조금 더 퍼플기가 있고, 근데 원래 이런 컬러 틴트들은 발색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가지고 단독으로 바르면 너무 약하고 엄청 레이어에서 덧바르거나 아니면 다른 거랑 섞어서 이 컬러 립밤을 베이스로 한 다음에 뭘 바르거나 하는데 이 토코보는 하나만 발라도 발색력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립밤이니까 막 바를 수 있고. 근데 다른 립밤들보다 보습력이 좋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이 컬러를 내려면 보습력이 좋을 수가 없어. 근데 이 글로시 타입은 좀 보습력이 있고 약간 반짝이는 스타일. 근데 이건 매트 타입이어서 보습력이 없지만 다른 틴트들보다는 그래도 약간 립밤 타입이니까 훨씬 바르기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이거 진짜 완전 강추. 보이면 사세요. 이거 살짝 cool tone lip이긴 한데 그래서 지금 좀 붕 떠 보이는 건가? 근데 제가 오늘 머리를 안 감았거든요. 모자를 그래서 쓸 예정입니다. 머리 감을 시간까지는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일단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모자까지. 짜잔! 이렇게 준비를 다 맞춰봤습니다. 이런 느낌? 잘 보이시나요? 어우! 일단 이 top은 제가 미리 아까 입어놓은 거여가지고 배디라는 브랜드예요. 이거 하울에서도 보여드린 적 있을 거예요. 배디 halter neck 나시고요. 살짝 오늘 약간 힙 걸. 그리고 이렇게 키링! 요즘 또 유행하는 키링. 이 제품도 배디랑 같이 이렇게 배디에서 이건 선물 보내주신 거거든요. 배디에서 나온 키링인데 이 티셔츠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이렇게 한번 달아봤고, 볼 캡은 레씨토 제품인데 제가 레시토에서 나오는 모자들을 진짜 많이 쓰고 진짜 좋아요. 근데 레시토가 모자가 진짜 개맛집이고 모자가 예쁘거든요. 이거는 이번에 여름 신상으로 나온 건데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흑청. 그리고 이거 퍼플도 있거든요. <laughs> 이거는 약간 핑크 퍼플인데 이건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딱 무난한 흑청이 좀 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룩은 모자가 완성했음. 그리고 가방은 아마 오도어에서 옛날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건 그냥 보세 제품이어서 다른 쇼핑몰에서도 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수납이 굉장히 괜찮아서 여기에 일단 립 넣고 그리고 에어팟이랑 지갑이랑 끝인가? 이렇게 넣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이번에 후아유에서 카고 팬츠를 엄청 보내주신 거예요. 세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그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너무 잘 만들었음. 그리고 핏이 진짜 예뻐요. 약간 전체적인 핏감은 이런 느낌입니다. 기장도 길긴 한데 이 정도는 원래 카고 팬츠 입을 때 이 정도는 여유 있게 입어야 예쁘니까. 주머니에 전 이렇게 돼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주머니에 이렇게 똑딱이 있는 거. 그래서 뭐 넣고 막 빠지지 않게. 그리고 색깔도 살짝 바랜 느낌이어서 이 모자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애플워치도 이렇게 차줄게요. 애플워치 화면도 핑크로 해놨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의 겟레디 with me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요. 이렇게 좀 밝게 찍으면 피부가 그렇게 아까 황토방처럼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살짝 이거를 낮추면은 이런 느낌? 전에 쓰던 아몬드보다 훨씬 어두운 게 맞는데 아몬드는 썼을 때 몸 색깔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났잖아요. 근데 이거는 몸 색깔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몸 색깔이랑 좀 더 맞춰진 느낌? 이렇게 태닝을 해도 화장할 때 얼굴은 한 톤 밝은 게 더 예쁘거든요? 근데 그 아몬드는 한 두 톤, 세 톤 밝았다면은 이거는 딱 한 톤, 한 톤 반 정도 밝은 느낌. 그래서 몸 피부랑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어두운 톤의 베이스를 처음 써보니까 약간 살짝 너무 당황스러웠던 것 같고 근데 이렇게 쓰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몸 색깔이랑 딱 이게 컬러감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전에 것보다. 아이폰의 색감이 조금 더 잘 맞춰져서 나오니까 이런 느낌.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 다음 브이로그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찍고 있어요, 브이로그. 안녕!